오는 8월 18일 월요일부터 알리 S급 행사가 시작됩니다. 15일 금요일부터 17일 일요일까지는 예열기간으로 할인 쿠폰이 공개가 됩니다. 이때 꿀팁은 구매하고 싶으신 제품을 미리 장바구니에 넣어두시고 18일 월요일 행사가 시작하는 날 바로 구매하시면은 최적의 할인된 가격으로 베스트 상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주변에서 잘 샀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2025년 8월 알리 행사에서 보이면 잡아야 하는 퍼플랩 프리미엄 조립 PC에 대해서 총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AMD CPU 라데온 조합 극강의 가성비 데스크탑. 전력 효율 높은 라이젠5 5600T와 RX 7600 그래픽카드 조합으로 FHD 환경에서도 고주사율 게임과 영상 작업까지 안정적으로 처리하며 낮은 발열로 소음까지 최소화했습니다. 저전력 실속형 조립 PC입니다. 어드레날린 AVR5 R76 라데온 9060XT 기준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triple A 게임까지 6코어 12thread의 라이젠5 5600T와 RX 9060XT의 조합으로 중상급 gaming 성능을 실속 있게 누리실 분은 어드레날린 AVR5 R96XTA. Zen4 기반 퍼포먼스의 라이젠5 7500F와 최신 DDR5 플랫폼의 B650M, RX 9060XT로 고해상도 게임까지 쾌적하게 실속과 성능을 모두 챙기고 싶으신 분은 어드레날린 ARR5 R96XT. 동일한 CPU지만 VRAM 16기가로 더 강력한 그래픽카드, 해상도와 프레임을 더 끌어올린 고급형 gaming PC인 어드레날린 ARR5 R96XT16. Zen5 아키텍처와 고클럭 CPU 라이젠5 9600X와 16기가 VRAM의 강력한 CPU 조합, triple A급 게임부터 4K 영상 편집까지 다 되는 고성능 실전 데스크탑 어드레날린 AGR5 R96XT16. 마지막 라데온 9070XT 기준입니다. 합리적인 예산으로 QHD, 4K 고주사율 게임까지 커버합니다. 라이젠5 7500F의 강력한 single core 성능과 RX 7900XT의 그래픽 파워로 최신 게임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실속형 하이엔드 조립 PC입니다. 어드레날린 ARR5 R97XT. 합리적인 가격에 6코어 12thread 최신 Zen5 아키텍처 기반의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는 라이젠5 9600X와 최신 AM5 플랫폼의 에이수스 프라임 B650M의 조합, PCIe 5.0 DDR5 지원으로 속도와 확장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저전력 저발열 설계로 안정적인 구동, 향후 업그레이드까지 고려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어드레날린 AGR5 R97XT. 극한의 gaming 성능을 원하신다면 이 조합입니다. 라이젠7 7800X3D와 3D V캐시로 CPU 병목을 최소화하고 RX 9070XT의 환상적인 밸런스로 4K 울트라 옵션까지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최상급 조립 PC입니다. 어드레날린 AX78 R97XT. 차세대 Zen5 아키텍처와 2세대 3D V캐시를 뽑은 라이젠7 9800X3D는 압도적인 프레임과 낮은 지연 시간으로 게임을 지배합니다. 에이수스 B850M 맥스 게이밍 와이파이 메인보드는 PCIe 5.0, DDR5, 와이파이 6으로 확장성과 속도를 책임집니다. 최고 사양과 미래 대비까지 가능합니다. 어드레날린 AX98 R97XTA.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에서 말한 내용을 정리해서 고정 댓글에 적어두겠습니다. 잘 참고하시어 나에게 딱 맞는 제품을 최적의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스크탑 퍼포먼스 연구소 퍼플랩이었습니다.